형들 안녕. 최신 베스트 이슈 빠르게 볼게. 베스트 선정 기준은 내 맘이야. 첫 번째, 최근 뉴스를 떠들썩하게 만든 영국 간호사 살인마 관련 이슈야. 두 번째, 마이클 잭슨 성폭력 사건. 이미 돌아가신 분한테 뭐 하는 거지? 세 번째, 권은비 대항마 시그니처 지원이 이슈되고 있어. 최근 뉴스를 뜨겁게 달군 영국 신생아 연쇄 간호사 살인마. 이번에 사건의 전말이 밝혀졌는데 처음 3명의 신생아들이 죽고 다른 신생아가 거의 치명적인 상태로 가는 걸 보면서 의사들이 당연히 상황을 의심했지만 가만히 방치하면서 연쇄 살인으로 이어진 거래. 살인 이유는 일부러라는데 이딴 짓을 할 거면 당신도 살아갈 이유가 없어. 그래도 결국 빠르게 구속이 되었으니 다행이지. 댓글 반응 볼까? 레전드 가수 마이클 잭슨. 비록 젊은 나이에 사망해서 아쉽지만 마이클 잭슨을 향한 온갖 루머가 난잡한데요. 특히 아동을 성폭력했다는 루머입니다. 예전에 누명을 벗었다는 뉴스는 봤는데 이번에 또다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으이구 이제 그만 좀 해라. 사망한 지 14년이나 됐다. 그것은 바로 법적 절차 문제. 이게 도대체 뭔 소리예요? 고인 모독도 정도를 넘어선 것 같네요. 그럼 댓글 반응 볼게. 권은비 대항마로 시그니처 지원이 이슈라는데 지원은 그동안 얌전하고 차분한 이미지로 King God Emperor 권은비와는 다른 이미지였는데 도대체 어떤 영상이길래? 댓글 반응 볼까? 형들 영상 시청해줘서 고마워. 잘 봤으면 구독 좀 해줘 제발.